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이 좀 지난 듯 하지만은 쑥을 뜯어서 쑥전을 해보려고 해요. 빨갛게 익어가는 복숭아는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데요. 얼스박스의 베이즐도 아주 이쁘게 잘 자랐네요. 얼마 전에 뿌려놓은 슬란추로도 제법 삭이 올라왔고요. 싱그럽게 자라고 있는 미나리도 손짓을 하면서 반갑게 인사를 하는 듯 하죠. 이 쑥은 철이 좀 지난 듯 하지만은 그늘 쪽에 자라서 그런지 아직은 부드럽네요. 이 쑥은 한국에서는 들판에서 풀들과 어울려서 자라는 다년생 약초과에 가까운 식재료인데요. 이곳 미국은 들판에 쑥은 잘 없어요. 제가 좀 게을러서 풀을 뽑지 않고 그냥 두었더니 꼭 시골 들판에서 쑥을 뜯는 느낌이 드네요. 요렇게 뜯은 쑥은 깨끗이 씻어주시고요. 한 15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먼저 부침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찹쌀가루 반 컵을 넣어주시고요. 전분가루나 타피오카 가루를 4분의 1컵 넣을게요. 소금은 반 작은술 넣어주시고요. 물은 200ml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겠죠. 네, 반죽물이 완성이 되었고요. 쑥은 그냥 통째로 넣어도 되지만은 대충 덤성덤성 썰어서 넣을게요. 요래 썰어서 넣으면은 훨씬 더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. 요래 썰어 넣은 쑥은 반죽물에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되겠죠. 달군 팬에 약간의 기름을 넣어주시고요. 작게 동글동글하게 부쳐도 되지만은 저는 좀 크게 부쳐보려고 해요. 오늘 요리 키포인트는 밀가루 대신 찹쌀가루를 사용하는 건데요. 한 가지가 더 있다면은 이 알몬드 슬라이스를 위에다 토핑해 주는 거예요. 이 알몬드가 들어가면은요, 쑥이랑 또 얼마나 궁합이 잘 맞는지 몰라요. 찹쌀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훨씬 떡 같은 전이 되기도 하고요. 거기에다가 이 알몬드의 고소한 맛과 어우러져서 훨씬 더 고급진 그런 식감의 쑥 부침개가 되는 것 같아요. 또 이 견과류를 넣어주면 영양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.
이렇게 만든 부침개는 간장 양념을 심심하게 해서 드셔도 좋아요. 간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레몬즙 한 큰술, 그리고 시럽은 한 작은술 정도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. 취향에 따라서 좀 더 단맛으로 드시고 싶다면은 monk fruit sweetener나 아니면은 오가닉 유기농 원당을 토핑해서 드셔도 아주 맛있거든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